안녕하세요, 의족대장님.
안녕하십니까. 광주 첨단의지제작소 의족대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또 이렇게 더위 속에서도 오랜만에 이렇게 이제 저희가 또 이렇게 정보를 드리려고, 네, 오늘도 한번, 네, 좋은 정보 부탁드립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대퇴의족입니다.
네. 네.
네, 의족대장님.
네, 네.
대퇴의족 환자분들께 이렇게 중요한 사항들에 대해서 좀 정보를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알겠습니다.
네.
어, 대퇴의족은 크게 어, 이 소켓과 무릎과 발이 연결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첫 번째 이 소켓을 잘 만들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정렬, 정렬을 잘 갖춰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보행 훈련 잘 만들었으니까 이제 보행 훈련도 잘 해드려야죠. 예.
아, 네. 그럼 그 중요한 사항들에 대해서 세세하게 좀 설명을 해 주시겠어요?
음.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근데 첫 번째로 소켓이에요. 이 소켓은 당연히 신었을 때 안에 통증이 없어야겠죠.
네.
그렇게 잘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정렬, 이 안전성, 이 정렬이 안전성을 좌우합니다.
네. 아,
그래서 이 소켓과 이 무릎을 연결해주는 소켓 어댑터라는 부속이 있어요. 우리 소켓 앵커라고도 하는데, 이 소켓 앵커를 잘 부착을 잘 해야 됩니다.
네.
이 잘 부착은 여기 보시면 각 무릎마다 제조사에서 나오는 무릎마다의 어, 매뉴얼이, 매뉴얼이 있어요.
음. 네.
이런 매뉴얼이 다 있습니다. 이 매뉴얼에서 어, 권고하는 그 레퍼런스 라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아, 네.
음, 이 레퍼런스 라인이 무게중심 라인이에요.
음.
이걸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되고, 이 기본적으로 설정된 어, 레퍼런스 라인과 그 다음에 이제 환자의 어, 허벅지가 굴곡 구축이 심하면 또 심한 대로 상황에 맞게끔 이 소켓 어댑터를 앞, 뒤, 또 굴곡 구축, 구축까지 다 생각을 해서 부착을 해야 됩니다.
음. 네.
이게 안전성, 즉 대퇴의족을 착용하시는 환자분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뒤로 꺾이는 이 증상, 이걸 안 꺾이게 정말 보행을 잘 하기 위해서는 이 소켓 어댑터를 반드시 잘 달아야 됩니다.
그렇죠. 네. 음.
이게 아주 중요한 사항입니다.
네. 네.
네.
그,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도 안전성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럼요.
왜냐하면 걸을 때 이렇게 넘어질까 봐 환자들, 환자분들이 이렇게 좀 무서워하시니까.
네네. 네. 네, 그래서 요즘 나오는 에이아이의 마이크로 프로세스 엠피케이라는 무릎도 이런 안전성이 최우선으로 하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네. 음, 네. 음, 음. 네, 그렇죠.
네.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안전성에. 네.
예.
어, 그러면 또 한 가지 그 이렇게 대퇴의족을 신으시고 그 보행 훈련을 뭐 이렇게 하는 방법이나 그런 게 따로 이렇게 있나요?
음. 네. 아유, 있습니다.
아, 예.
예.
이게 보행 훈련은 이제 환자분마다의 절단되기 전에 보행 훈련이 다 다르잖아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보행 훈련은 또 무릎마다의 특징이 다 있기 때문에 이 특징을 정말로 지식, 지식을 습득한 의지보조기 기사한테 꼭 받-, 받으셔야 됩니다.
음,
이 의지보조 기사는 이 국가고시 학교를 전공을 하고 국가고시를 패스를 하면 보건복지부 장관이 지급하는 그런 의지보조 기사예요.
음, 음, 네. 네. 음,
이분들은 학교에서 인체 해부와 기능 해부와 의학 용어 등을 많이 배웠기 때문에, 예, 그리고 우리 인체 근육들이나 인대들의 움직임을 알아요.
음, 네.
그래서 그거와 이 무릎과 견목을 딱 겸비를 시켜서 의지 보조기에 대한 것을 많이 알고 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보행 훈련도, 어, 이 무릎 특징을 잘 알아가지고 그런, 어, 꼭 제공을 받으셔야 됩니다.
네. 네. 아, 그럼, 네.
보행 훈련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옛날에는 무조건 의족을 만들어서 지급해서 신으십시오.
음, 네.
그래가지고, 음, 의족을 회전 보행, 들어서 회전을 돌리는 보행, 또한 뻗정다리 보행, 그리고 제일로 큰 이 골반으로 의족을 들고 다니는 이런 보행이 많이 나왔어요.
음, 네.
근데 이분들은 굉장히 안타깝고 많이 아쉽습니다.
음, 음,
그때 보행 훈련을 제대로 받으셨으면 정말로 더 좋은 보행이 나왔을 건데 좀 아쉬운 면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음, 우리가 아이들이 첫 걸음마를 시작이 중요하듯이 그러면 의족도 제일 처음에 신었을 때에 의족 그 보행 훈련을 훈련을 받는 게 정말 중요하겠네요.
음. 아유, 그럼요. 네. 네, 네. 예, 이건 평생, 평생 그 이제 앞으로 내 의족을 신고 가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첫 습관이 중요하잖아요.
아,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보행 훈련은 반드시 받아야 되고, 그리고 정렬은 신다 보면 수시로 변합니다.
음, 네.
그래서 각 집하고 가까운 데에서 항상 점검을 받으셔야 돼요. 네, 그렇게 의족을 만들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네. 아, 네.
네.
오늘 그 의족대장님께서 정말 중요한 대퇴 의족에 관한 그 정보들을 많이 주신 것 같아요. 어, 동영상 보시고, 어, 이 내용들 꼭 숙지하시고요. 네, 오늘도 이렇게 좋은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더운데, 네, 조금 더 더 파이팅 하시고, 네, 팔월도 좋은 한 달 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예, 고맙습니다.